안녕하세요, 지아씨입니다. 오늘은 팔과 다리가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그리고 머리도 막 돌아가는 무서운 허기워기 종이 인형을 만들 거예요. 허기워기 입을 가리면 꽤 귀엽기도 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함께 만들어 볼까요? 먼저 도안을 준비하고 코팅지로 코팅을 해주세요. 며칠 전에 LED바를 설치했는데 너무 반사되는 것 같아요. 아무튼 도안을 가위로 잘라줍니다. 그리고 펀치를 준비해주세요. 정확한 위치에 구멍을 뚫어야 하니 펀치 뚜껑은 열어준 상태에서 조각에 표시된 검은색 점 부분을 펀치로 정확하게 뚫어줍니다. 몸통 부분도 뚫어주고 머리 부분은 정확하게 뚫을 수 없어서 끝을 가위로 살짝 자르고 뚫어야 해요. 그리고 빵끈을 준비합니다. 빵끈을 반으로 잘라서 옆에서 봤을 때 T 모양이 되도록 조물조물 열심히 만들어주세요. 아니 완벽한 T 모양이 되었습니다. 허기워기 팔 조각 두 개를 이렇게 겹쳐서 구멍 사이로 T 모양 빵끈을 끼우고 조각을 뒤집은 다음 빵끈을 양옆으로 펼쳐서 꾹 눌러줄게요. 그리고 튀어나온 빵끈을 가위로 정리해주면 움직이는 허기워기의 팔이 완성됩니다. 허기워기의 나머지 팔과 다리도 마저 작업해주면 돼요. 그리고 T 모양 빵끈 5개를 더 만들어서 허기워기 몸통과 왼쪽 팔을 연결하고 오른쪽 팔도 연결해주세요. 허기워기 다리도 똑같은 방법으로 연결해줍니다. 나머지 T 모양 빵끈은 머리 부분에 끼워줄게요. 뒤집어서 튀어나온 빵끈을 가위로 잘라서 정리해주면 허기워기의 몸이 거의 완성돼요. 그 다음에 양면 테이프를 얇게 잘라서 머리 부분 빵끈 위에 붙이고 허기워기 머리를 연결해주세요. 이어서 양면 테이프를 허기워기 배에 붙이고 허기워기 몸통 여분 조각을 위에 붙여줍니다.
이 동그라미 조각들은 4개만 오릴 거예요. 마찬가지로 양면 테이프를 얇게 잘라서 허기워기 팔과 다리를 연결하는 빵끈 위에 붙여줄게요. 그리고 동그라미 조각을 위에 붙여서 빵끈을 가려줍니다. 그러면 팔, 다리가 자유자재로 움직이는 허기워기 종이 인형이 완성됩니다. 부끄러운 허기워기, 인사하는 허기워기, 절레절레 허기워기. 앗, 근데 리본을 또 안 그렸네요. 리본 없어도 될 것 같은데 그래도 허기워기는 리본이 있어야겠죠. 리본을 사다가 붙였습니다. 도안은 수정해서 공유해 드릴게요. 오늘의 영상이 좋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그럼 다음에 만나요.